지금도 보면 어우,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뒷바퀴 조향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뒷바퀴를 최대 칠 점 삼 도나 꺾거든요. 몇 번 만에 돌리는지 한번 보시죠. 엄청 꺾어. 보통은 오 도 또는 삼 도잖아요. 근데 얘는 칠 점 삼 도다 보니까, 잠깐, 지금 두 번 만에 되겠는데? 그래도 레인지로버인가? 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 P 오오공이 다이내믹 에이치에스이입니다. 모델 이름이 길죠? 레인지로버 스포츠 P 오오공이 같은 경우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직렬 기통 twin turbo 가솔린 엔진에다가 모터 배터리를 더했죠. 근데 특이하게 보시면 완성만 되는 게 아니라 급속까지 충전이 됩니다. 오, 주유구는 버튼으로 해야 되는데 여기 있어, 이거. 고급 휘발유, 얘는 권장이 아니라 필수지 않을까 싶어요. 급속 충전이 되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 분들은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는 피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렇잖아도 어제 풀로 충전을 해봤거든요. 지금 제원상으로는 팔십 킬로미터인데 구십삼 나왔나 오늘 아침에? 전기주행 가는 거리가 구십칠 킬로미터나 나오네요. 그거 생각하면은 진짜 이건 뭐 흔한 말이지만 전기차 풀 충전 풀 주유했을 경우에 주행 가능 거리, 총 주행 가능 거리가 한 육백에서 육백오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래서 연비가 그렇게 모터 배터리를 큰 걸 집어넣는데도 불구하고 효율성이 아주 훌륭하다라고 할 수는 없겠습니다. 하지만 레인지로버 대비해서는 그릴이 좀 작죠. 그리고 이 범퍼도 다르고, 그리고 헤드램프도 다르고. 오른쪽 난간하고 가운데 중앙 분리대를 보세요. 지금 음, 중앙 분리대가 꺼졌죠. 근데 오른쪽 난간은 켜 있고, 음, 오른쪽 난간도 쭈르륵 꺼졌죠. 음, 모듈 수가 아주 많은 건 아닌가 보다, 이 랜드로버 거는. 독일 브랜드 뭐 벤츠라든지 아니면 또 폭스바겐 그룹, 포르쉐나 벤틀리나 여기 들어가는 뭐 그 피디엘에스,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만큼 정교한 건 아닙니다. 차가 얼마나 크면 지금 이 휠이 이십삼 인치거든요. 근데도 안 커 보여. 오늘 아주 적절하게 오프로드를 끼고 들어와 가지고 지금 이 terrain mode selector로 해서 오프로드 투로 했던 지상고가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후방 안개등도 지금 보시라고 켜둔 거고, 요 sequential light 주르륵 주르륵, 예. 하지만 앞은 sequential이 아니라는 거. 보조제동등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후진 넣으면 예, 이렇게 들어오고. 음. 어떤가요? 이거 레인지로버보다 트렁크는 약간 좀 작은가? 제원표 보고서 말씀드려 볼게요. 이게 지금 트렁크 높이 낮추는 건데, 방구 끼는 소리. 네. 이러면은 지금 최대한 낮춘 거거든요. 그럼 아주 짐 밀어넣기 딱 좋겠죠? 바닥에는 드물게 아주 풀 사이즈 타이어가 들어있습니다. 스콜피온 제로 이팔오 사공 알 이십삼. 요즘엔 풀 사이즈 스페어 타이어 들어있기가 드문데 신기하네. 이거 근데 빼고 다녀야 되지 않을까? 휠까지 들어있어. 이게 깊으니까 이 스트랩은 이럴 때 씁니다. 당겨서 닫으면 되죠. 예. 레인지로버의 그 이더블유비 Extended Wheelbase 버전만큼은 아니지만 충분히 넓습니다. 이 문고리, 레인지로버, 랜드로버 브랜드는 이 쇠를 엄청 잘 쓰는데, 이건 뭐 영국 차들 브랜드 보면은 랜드로버도 그렇고 뭐 벤틀리도 그렇고 롤스로이스도 그렇고 가죽만 잘 쓰는 게 아니라 이런 금속 그리고 또 가죽 이런 걸 되게 잘 만듦새가 좋아요. 엄청 좋아. 이건 근데 맞게 칠한 것 같긴 한데 요 지금 크롬 라인이요, 이렇게 들어간 거. 어, 아, 여기서 지금 금속은, 어, 이것도 플라스틱인가? 아니야. 차가운 거 보니까 이건 금속이 맞는 것 같은데, 어, 예. 감촉이 엄청 좋아요. 그리고 시트는 reclining만 여기서 합니다. 이거 슬라이딩은 안 된다는 거. 될 것처럼 생겼는데 안 돼. 이야, 이 도어 포켓도 마감돼 있어. 이거는 직물로 다 두껍게 감싸여져 있고요. 고급차니까. 그리고 이것도 오디오도 얘는 메리디안 쓰리디 서라운드인데 이게 지금 옵션인지 아니면은 이 기본 사양인지는 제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고급스러움은 얘도 그냥 레인지로버에 조금 떨어진다 정도? 떨어진다고 말할 수 없는 게, 아유 높아라. <laughs> 이거 지금 오프로드 투로 했더니 이 지상고가 엄청 높아. 고스트 도어도 소프트 클로징도 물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제가 reclining을 최대한 눕힌 거였고, 어, 세우면은 이게 근데 약간 요 작동하는 게 급격하게 <laughs> 하는 건 있어요. 조금 더 스무스해도 좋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뭐 빠른 게 좋지 뭐. 빨리빨리. 이런 만듦새라든지, 어, 이건 뭐 롤스, 아니 레인지로버랑 똑같고, 차양막은 수동식이지만 갖췄고요. 괜찮죠? 예? 이런 거는 근데 <laughs> 전자장비는 레인지로버 때랑 마찬가지로 이 스포츠도 약간 좀 아리까리할 때가 있긴 해요. 근데 영국 차니까. 예. 자, 열고서 빛 때문에 말씀을 드릴게요. 발 공간은 뭐, 음, 이 정도면 제 키 백칠십팔 센티미터 기준으로는 나무랄 데 없습니다. 성인이 앉기에는. 헤드룸. 헤드룸은 근데 아주 차 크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광활하다 넓게 느껴지지 않는데 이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아유, 또 내려야 되네.
이 쿠션 보이세요? 이게 정말 여기 밑에까지 마감을 잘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 전체가 두꺼워. 엉덩이 바지만이 아니라 등받이도 그렇고, 이거는 특히 앞자리로 가면 더합니다. 제 가방이랑 색깔이 똑같네. 거의 비슷하네. <laughs> 이거 보세요. 앞은 더 두꺼워. 이게 와. 그러니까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착좌감은 진짜 거실 소파보다도 좋은 것도 있어요. 아, 잡는 그립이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무튼 자, 이 열 승객 위한 공간도 있고, 그리고 컵홀더가 있는데 이 직경은 좀 커도 좋을 것 같긴 한데 고급차니까 뭐 작은 톨 사이즈 마시면 되지. 에어컨도 포존 에어컨입니다. 방향은 여기서 정하고 풍향은 여기서 정하고요. 야, 이 송풍구 직관적이잖아. 이런 디스플레이가, 얘도 저 피보 시스템 저것 때문에 거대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긴 했지만 뒷자리는 그래도 요거 아이페이스 때부터 선보였던 요, 이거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다기능이죠. 누르면은 히팅 시트나 통풍 시트가 나오고, 한 번 더 누르면 온도 조절을 하고, 직관적이에요. 열선 키면 요즘 차들은 특히나 뭐 S클래스도 그렇고 칠 시리즈도 그렇고, 그런데 레인지로버도 들어갔었던가? 열선 키면 여기 들어오는 거, 이건 안 들어옵니다. 얘는. 이 시트는 진짜 만듦새도 그렇고 너무 좋아. 어우, 헤드레스트 뒷부분 있죠. 여기까지 다 가죽이에요. 이 스티치 여기, 이건 안전벨트 거치하는 데거든요. 여기까지도 가죽이야. 아니다, 요거만 플라스틱이야. 랜드로버 차 탈 때마다 디펜더는 안 그랬나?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도 후각적인 즐거움이 되게 큽니다. 네, 이거는 지금 이 레인지로버 스포츠가 뒷바퀴 조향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뒷바퀴를 최대 칠 점 삼 도나 꺾거든요. 그래서 이 오 미터에 달하는 차가 이 좁은 산길에서 몇 번 만에 돌리는지 한번 보시죠. 엄청 꺾어. 보통은 오 도 또는 삼 도잖아요. 근데 얘는 칠 점 삼 도다 보니까, 잠깐, 지금 두 번 만에 되겠는데? 더 뒤로 안 가도 될 것 같아. 자, 허! 카메라를 보자.
어, 두 번 만에 돌렸어요. 돌려도 되는데 카메라를 칠 순 없으니까. 아하, 굉장하죠? 인테리어입니다. 이 대형 디스플레이 안에다가 모든 메뉴 버튼을 다 집어넣었어요. 근데 조작하는 거는 금방 익숙해지더라고요. 반응 속도도 괜찮고. 처음 보는 기능은 이게 있습니다. 이브이 모드에 가면 이제 Save Hybrid 이브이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 그것뿐만 아니라 보통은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충전 기능 버튼이 따로 있었잖아요. 근데 얘는 근데 충전 기능이 이 바깥에 빼놓지 않고 여기다가 집어넣어 놔가지고 이 세이브에 가면은 이걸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배터리를 홀드하면서 엔진만 돌려가지고 엔진을 배-, 엔진을 발전기처럼 써가지고 안에 있는 이 배터리 용량을 충전까지 하는 거죠. 그리고 충전 속도는 뭐 아주 빠르진 않은데, 그건 뭐 물론 주행 상황에 따라서 내리막길에서 회생제동 세게 걸거나 뭐 내리막길에서 엔진 브레이크 쓰거나 뭐 이러면은 빨라지는 거고, 근데 이 P 오공이 같은 경우는 방전이 빨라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거에 반복이긴 한데 배터리 모터 출력을 최대한의 성능을 내는 데에 보조하는 쪽으로 작동을 한다. 효율성은 두 번째다. 그렇게 느껴집니다. 이 밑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덮개도 있어요. 근데 블랙 하이 글로시야 다. 어우, 별로죠. 기어 노브는 잡는 맛 괜찮습니다. 손 안고 있기도 괜찮고. 그리고 시동 버튼이 아주 여기 가운데 아주 동그란 이거 하나만 있어요. 아, 컵홀더 큼지막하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하면 별도의 공간이 있어서 요게 이제 C타입 포트하고 A타입 유에스비 포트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공간이 깊어요. 그래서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덮개가 또 있고, 여긴 또 하이 글로시가 아니구나. 아하. 그리고 여기는 냉장 기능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활성화가 돼 있으면 불이 켜 있어 가지고 사람이 쉽게 알 수 있게 함과 동시에 안에를 밝혀주는 기능을 같이 하죠. 좋습니다. 여기도 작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음, 쓸모 있고. 그리고 이 팔걸이는 아주 좋죠. 이 손잡이는 아주 좋죠. 가죽 마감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확실하게 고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다른 브랜드들은 내렸다가 이렇게 한번 획 해가지고서는 뭐 각도 조절하는 이런 방식을 택하는데, 얘네는 이거 돌려가지고 최대한 잠갔을 적엔 요만큼 되고, 살짝 풀어서 내리면 또 요만큼, 그리고 또 풀면 요만큼. 이게 네 단계든가 다섯 단계든가 뭐 그랬는데, 어, 다섯 단계네.
그러면 완전히 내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자기 취향에 맞게끔 아주 그냥 고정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두면, 그러니까 다음에 올렸다가 내릴 때도 거기서 멈추는, 다음에 올렸다가 내릴 때도 내가 원하는, 선호하는 그 포지션에 고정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 계기판 선명도는 너무 좋죠. 그리고 이 새 구역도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있고, 정보 패널에서 디스플레이 레이아웃이 지금은 제가 전형적인 다이얼 방식으로 했는데 아예 지도를 띄울 수도 있고요. 또 포커스로 하면은 이 세 구역을 아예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와, 이런 만듦새는 정말 좋아. 그리고 또 이거, 이 shift paddle 보이시나요? 이 얇은 거? 아, 너무 좋아. 예. 약간 이해할 수 없는 거는 도어 락 버튼을 여기다 왜 숨겨놨는지 모르겠어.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주유구나 트렁크 버튼도 이쪽에 있고요. 전부 원터치고. 글러브 박스가 얘는 두 개죠. 이걸 누르면 밑에가 열리고. 근데 이 차가 지금 약간 문제가 있는 건지 시승차가 누르면 이 안 열리네. 그리고 자꾸 돌아가. 예. <laughs> 그리고 이 디지털 룸미러도 적용이 됐습니다. 이제 후방 시야를 카메라로 보여주죠. 근데 뭐 이 차는 삼 열을 갖춘 차는 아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일반 룸미러도. 네, 이제 레인지로버 스포츠 P 오공이 다이내믹 에이치에스이 주행해 보겠습니다. 시동 걸면 지금 이제 배터리가 충분해 가지고 어, 엔진은 안 깨어나요. 보통 시승행사나 가야 이렇게 오프로드, 이거보다 더 빡센 거, 전에도 바로 여기 근처거든요. 인제 아르고, 아르고 타는 데에서 그 레인지로버들 가지고선 시승행사 할 때 제대로 느껴봤는데, 레인지로버, 랜드로버 브랜드 차주들이라고 하면 이런 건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뭐 의도적으로 할 건 아니지만 요런 뭐랄까 어, 캠핑장을 간다든지, 캠핑장도 이런 글램핑장 말고 산속에 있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데 가보면 차에 대한, 야, 내 차가 이런 것도 할 수 있구나 하면서 그런 신뢰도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모터 파워 세고 배터리 용량 큰 거는 진짜 큰 수혜 같아요. 얘가 전기만 충분하면은 전기로 낼 수 있는 속도가 엄청나거든요. 제원표상에는 백사십 킬로미터인데 저도 해보니까 오, 진짜 엔진이 안 깨어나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 그리고 이 kickdown 하려고 전기로 지금 갈 적에 걸리는 데가 있거든요. 지금 걸려 있거든요. 그거 넘어가면 이제 엔진이 바로 깨어나는데, 지금도 깨어나면 이렇게. 와, 이 차가 오백오십 마력이잖아요. 일부러 그래서 좀 산 꼬부랑길을 좀 타보려고 왔는데 그런 숫자적인 거, 오백오십 마력이라는 거를 모른다 손 치더라도 차의 제어 능력 자체가 뛰어나가지고 최근에 탔었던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몸놀림이 느끼하지 않아요. <laughs> 전 느끼한, 느끼하다는 표현을 가끔 쓰는데, 그러니까 얘가 그 two chamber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거 플러스 이거는 그리고 레인지로버에도 없었던 거 아닌가? 그 이에이알씨라고 전자식 anti-roll control 사십팔 볼트 모터 배터리 이용해 가지고 롤이 발생할 적에 지금 이제 이런 꼬부랑 길에서 보면은 지금 이제 바깥쪽에 눌리고 안쪽에 뜨잖아요. 근데 차가 이렇게 기우뚱 되는 게 내가 생각하는, 내가 예상하는 것보다 적어요. 지금 이제 다이내믹으로 바꿔볼게요. 그러면은 이 감쇄력만 조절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연거푸 꼬부랑 길에서도 제가 지금 스포츠로 다이내믹으로 두긴 했습니다만 훨씬 더 늦게 감속하고 더 빠르게 가속할 수 있어요. 감속도 얘가 뭐가 앞에가 죽는 제동 성능이 되게 좋네. 어, 지금도 이렇게 감아나갈 때도 뒤가 이렇게 엄청 잘 따라붙어. 뒤가, 뒤에서 뭐가 밀어주는 느낌 있죠. 이것 때문에도 뭔가 그 연비, 아까 제가 칠십이 리터 기름 탱크 가득 채우고 배터리 가득 충전해도 육백 킬로미터, 육백삼십 킬로미터 밖에 못 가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즐거움 때문에 요건 참 재밌네. 어떻게 이 큰 덩치에 이 큰, 이 무거운 무게를 가지고서는 요렇게 움직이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게 참 유쾌하게 좀 상쾌하게 느껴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가속에서는 뭐랄까 거의 뭐 브이식스인데 진짜 브이에잇 같은 느낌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물론 그 엔진 회전 질감 바라라락 이거까지는 아니지만 브이식스, 아니 브이식스란다 또 뭐 배기 사운드나 그런 것도. 하지만 적어도 나가는 느낌에서는, 나가는 모습은 브이에잇 차 같이 나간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일억 팔천사백만 원이라는 가격을 생각을 하면은 저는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보다 오천만 원 더 주고 레인지로버 P 오공이를 살 수도 있지만, 아, 그럼 그래도 레인지로버인가? 아니, 전 근데 요런 레인지로버 P 오공이도 타봐야, 아 근데 걔는 안 타봐도 이거보다는 좀 묵직할 것 같아요. 얘도 무거운 차고 덩치 큰 차긴 한데 얘는 그래도 그 덩치에서 오는 비대함이 느껴지지 않거든요. 지금도 보면 어우, 보통 되게 안정적인 차 타면 내가 속도가 몇 킬로인지 모르고 탈 때 있죠. 그러니까 카메라 속도 보고 나서야 오오 그러고서 감속하는 거. 얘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렇다고 얘가 차가 불안한 건 아닌데 속도감이나 이 차가 나가는 대포같이 나가는 거는 오롯이 운전자에게 전해줘요. 그래서 그것도 참 약간 날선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즐거움도 있고, 그리고 제어적인 부분에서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어 안 되지 않아요. 제어 괜찮아요. 거기다가 가족 태우기도 너무 좋고, 물론 레인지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랑 레인지로버랑은 다른 시장이라고 저는 생각은 하는데 레인지로버 스포츠도 충분히 매력이 있네. 이 고급스러운 게 너무 좋아. 고급스러운 거, 성능, 공간, 스타일링, 편의 장비, 뭐 하나 빠지는 게 딱히 없습니다. 암튼 어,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정말 많이 도와주세요. 고맙습니다.